외치라, 무너질 것이라. 순종의 함성, 하나님의 기적. 그 거대한 성벽 앞에서 당신은 외칠 수 있습니까? 여호수아 6장 2절에서 5절 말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오늘 말씀에서 얻는 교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나님은 결과를 먼저 약속하시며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게 하십니다. 이는 우리에게 약속을 먼저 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군사들에게 성을 매일 한 번씩 엿새 동안 돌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단순하고 반복적인 행위 속에서 순종의 진정한 의미가 드러납니다. 일곱 제사장은 언약궤 앞에서 일곱 양각 나팔을 들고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성을 일곱 번 돌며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 때 그 소리가 백성들에게 들렸습니다. 그 순간 백성 모두가 큰 소리로 외쳐 부르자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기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온 공동체가 하나 되어 움직일 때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우리는 믿고 외칠 뿐이었습니다. 오늘은 위한 결단의 묵상.
오늘 나는 현실이 아닌 주님의 음성을 따라 말씀을 따라 걷겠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어리석어 보여도 말씀이 이끄시는 길이라면 나는 묵묵히 따르겠습니다. 나는 주님이 하신다는 것을 믿기에 오늘도 순종의 자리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힘차게 걸어가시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따뜻한 동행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말씀 가운데 힘내시고 즐겁고 행복하세요.